안녕하세요, 권채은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그 223번째 유튜브 영상이자 이렇게 롯데리아 햄버거 먹방 2탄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준비한 그 2탄은요, 이게 클래식 치즈버거예요. 클래식 치즈버거 세트에 감자튀김 대신 치즈 스틱을 준비했어요. 이번에는 간단하게 먹어보고 싶어서 포테이토 대신 치즈 스틱을 준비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러니까 가격은요, 클래식 치즈버거 세트가 6,800원, 그 치즈 스틱이 500원 해가지고 총 7,300원 늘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그 치즈버거는 원래 있었던 거지만 제가 처음 먹어보는 메뉴예요. 이 재료들을 보시면요, 안에 치즈랑 고기랑 양파, 소스 이렇게 간단하게 있습니다. 우선은 치즈 스틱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치즈 스틱. 이거 치즈 스틱. 여러분이 아시는 그 치즈 스틱 맞고요. 역시 맛있습니다. 이번에는 클래식 치즈버거. 맨날 먹던 것만 먹다가 치즈버거는 처음인데요. 치즈버거가 갑자기 땡겨서 이렇게 시켰습니다. 제가 롯데리아 매장 가서 직접 포장 주문했습니다. 안에 피클도 들어있어요. 육안으로 봤을 땐 안 보였었는데 먹어보니까 있네요. 딱 치즈도 고소하고 고기랑 양파랑 잘 어우러져 있어요.
음료수는 코카콜라 제로예요. 코카콜라 제로. 간단하게 시켰기 때문에 벌써 반입 나왔습니다. 속은 이렇게 들어있고요. 밥 먹고 오긴 했는데 소화 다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. 마지막 남았네요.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시킨 거예요. 아까도 밥 먹어서 소화 다 됐다고 했지만 그래도 조금 배고팠어요, 솔직히. <laughs> 조금은 배고팠습니다.
제로 콜라라서 그런지 술술 넘어가네요. 그냥 먹었을 때는 조금 힘겨웠었는데 마지막 치즈 스틱 남았습니다. 아까 에피타이저로 먹었는데 뭐 굳으면 어때요? 굳어도 맛있어요. 원래 쭉 늘어나고 싶었는데 밖에 바람도 불고 하니까 금방 식더라고요. 에어프라이어로 돌리고 싶었는데 집에 에어프라이어 있긴 있어요. 근데 제가 사용할 줄 모릅니다. 버거 시켰을 때 이렇게 박스채로 오더라고요. 제가 전에 한우 불고기 했을 때도 이렇게 박스로 왔었는데 치즈버거도 이렇게 박스로 오더라고요. 그냥 봉지로 쌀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종이에 싸서 굳어진 것보다는 박스로 담아가지고, 예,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클래식 치즈버거 세트랑 치즈 스틱 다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